나인빌 이백오 호입니다. 예, 들어간 이고고요. 우타 뭘까요? 우타 신발장입니다. 예, 그리고 정면에 보시는 게 싱크대고, 이게 주방 공간입니다. 예, 이 집, 그, 요 방은 그 미니 쓰리룸에 가까운 거고요. 그 미니 쓰리룸만 생각하십시오. 그 대신 안방 크고요. 예, 안방은 뭐 열재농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습니다. 예. 어, 창도 보십시오. 많이 큰 편입니다. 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발자국 반입니다. 남자 성인 발걸음 다섯 발자국 반이면 몇 미터인지 아시지? 어지간하면 한 사 미터, 한 오십에서 오 미터 가까이 될 깁니다. 예. 틀림없습니다. 제 보이스, 제 보면 합니다. 예. 안방 사이즈는 큰 편이고요. 예. 그리고 이제 주방이 이렇게 딱 분리되어 있고, 미니 쓰리룸 구하시는 분한테는 완전 직격인데, 가격 완전, 하, 예, 가격 진짜 완전 싸고요. 예. 작은 방, 이건 작은 방입니다. 그리고 집 뭐 이 정도면 뭐 깨끗하게, 예, 완전 리모델링 해놨는 게 다 샤시 하이 샤시 뭐 또 예술 같은 거 뭐고 경희 경희 하이비, 예, 예. 샤시에다가, 예, 여기는 베란다인데, 예, 이쪽에 이제 세탁기 두시고, 예, 예, 이쪽에 단점이 있어요. 이 집에. 이 앞에 보시는 게 보시, 이건 정우맨션인데 아파트. 제 경상공고랑 가까워요. 하, 경상공고 아들이 억실하잖아, 억실하잖아. 진짜 경상공고에 뭐 다니시는 분 뭐 그런 사람들 내 일부러 가는 건 아니고요. 진짜로요. 아니 내가 진짜 집을 보여주고 와 진짜 집 괜찮다고 계약하려고 하는데, 근데 요 근처 요 학교가 뭐 있어요? 경상공고인데, 아 그러면 안 되겠는데 진짜라 거짓말하는 게 나 몰라요. 하여튼 그런 저도 안 좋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그렇지만 그래도 이거는 뭐 너무 싸있겠네. 이렇게 잘 여기까지.